많다고는 하는데 너보다는 많은 거지.
너 몇 번 했지? 너 몇 번 했어? 손가락 피는 거. 너무 많아서 기억도 못해.
아니야.
<laughs>
<laughs> 4명은 되지 않을까? 4명?
4명의 이성을 만나면서 지금의 누군가 CC를 꿈꾸고 있는 꿈나무들 4명까지 괜찮다 안 괜찮다?
솔직히 4명 커트라인.
<laughs> 왜?
어? 입학을 하고 나서 사람을 잘 모르는 상태잖아. 나는 이 4명도 정말 다 달랐던 것 같아, 사람들이.
성향이?
성향들이 진짜 달랐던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정말 성격이 안 좋았어. 나도 웬만하면 그냥 웃고 넘기고 좋게 좋은 게 좋은 거다 성격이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넘기려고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었어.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좀, 이 사람은 나는 얼마 못 만나긴 했는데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를 난 이제 그때 처음 알게 됐고, 어떤 사람은 밤에만 자꾸 엔돌핀이 자꾸 도는 사람이 있었어.
그치. 너한테? <laughs> 너한테?
밤에만 너무 강해지는.
그 누나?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그랬어? 그 누나가? 야, 나 뜨겁네.
<laughs> 처음이었거든, 나 그때 그렇게까지 막 힘이 막 넘치는,
야. 격렬했던.
<laughs> 그런 사람도 있었고, 그러니까 한 친구는 되게 좀 오래 만났어. 나름 이제 그때.
<laughs> 이게 친구야. 예, 이런 친구입니다, 저희는. 예.
그래서 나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상처를 많이 받았을 때라서 여자를 이제 안 만나야겠다. 한 6개월 정도 연애를 쉬었어, 학교 다닐 때. 근데 이제
6개월이 많이 쉰 건, 무슨 6년을 쉰 것 마냥. <laughs> 아, 뭐야, 6개월밖에 안 돼?
근데 하여튼 이제 나한테는 좀 길었어.
아, 너한테는 엄청 긴 시간이었구나. 아,
그러니까 내가 하여튼 그러네. <laughs>
<laughs> 그치, 그 당시에 이제 한 학기고 얼마 안 되고, 1년이 짧잖아.
아, 그치.
예, 그치.
그치. 6개월 동안 우리 얼마나 많이 술 마시고 밖에 돌아다니면서 많이 놀았어.
난 안 그랬는데.
<laughs> 야, 같이 놀았잖아. 이렇게 빠지면 안 되지.
<laughs> 내가 볼 때 오늘 막방이다.
놓자.
<laughs>
이제 연애를 하고 싶다 그랬잖아. 좋아하는 이상형이 있어. 혹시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나는 의진이의 이상형에 부합해. 맞아. 이러면 이제 댓글을 다실 수도 있고, 따로 DM을 보내실 수도 있고.
어허. 근데 나는 좀 표현을 좀 잘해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그럼 뭐 애정 표현?
뭐 애정 표현이 있다. 일단 그 믿음이나 뭐 신뢰를, 불안감을 일단 안 안겨주려고 노력을 해주는 사람? 그게 뭔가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나도 좀 마음이 더 쏟고 막 할 수 있는 것 같아. 옛날에는 뭣도 모르고 그냥 아, 나는 이 사람한테 최고로 좋은 남자가 돼야지라는 생각만 가지고 모든 걸 다 쏟았는데 뭔가 딱 그 마음의 반대로 뭔가 이 사람이 나를 그만큼 안 좋아한다든지 그만큼 바람을 핀다든지 다른 이성을 뭐 어장관리라고 하지 그냥 그런 식으로 뭐 지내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그 상처가 데미지가 엄청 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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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뭔가 이제 누군가를 만나면 좀 진중하게 오래 만나고 싶어 해.
음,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오래 만날 수 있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계속 나한테 어필을 해줬으면 좋겠어. 약간.
음.
어.
안도감을 줄 수 있는, 음, 음, 음.
어. 그리고 뭐 하루가 계속 궁금한 사람. 대화가 끊기지 않고 그런 코드도 너무 잘 맞고. 아, 사실 이렇게 따지면 너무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너도 계속 뭔가 그 사람한테 질문을 던지고 불안감을 안 줄 수 있는 말들을 계속 계속 해주고, 음,
그치. 나는 굳이 뭐 예를 들어 말하지 않아도 친구랑 뭐 어떤 자리가 있으면 그냥 굳이 누구랑 뭘 하고 있는지 그냥 내가 일부러 보내.
음, 음,
그냥 걱정하지 말라는 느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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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렇게 안 하면 누구 만나? 뭐 어디야?
음,
어차피 물어볼 걸 기다리지 않고 난 내가 먼저 해줘 버리지.
음, 음,
더 진지한 또 다른 얘기들을 할 수 있게끔 매일같이 하루에 가장 큰 연락이 어디야 누구야 이런 걸로 도배돼 있으면 그 관계가 나는 좀 맞나 싶어.
음, 음. 아, 그거는 사람 되게 힘들게 하는.
어. 그니까.
아, 나는 솔직히 좀 성향이 이 부분에서는 정말 아예 반대구나.
너무 근데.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너 스타일이 맞고 나는 그냥 믿어, 그냥 내 믿어.
음, 음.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여자가 만약에 혼자 제주도 놀러 간다 그래.
음, 음.
괜찮아?
뭐 예전에도 근데 뭐 그런 거 가고 싶다고 하면은 나는 그냥 오케이긴 했어. 굳이 못 가게 하고 뭐 이런 건 없고.
음. 오케이, 그럼 믿는다라는 게 어디까지 믿을 수 있고 어디까지 좀 불안하다 이런 선이 있어 너는?
음,
만약에 이성 친구랑 단둘이 밥을 먹는다고 해.
음, 음.
그건 괜찮아?
뭐 맥시멈?
그게 맥시멈?
어, 밥 먹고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뭐 이유가 있어야겠지? 뭐 때문에 얘기할 일이 있어서.
그냥 오랜만에 만난 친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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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이제 여기 근처에 왔다 그래서 전화 와서 그냥 나가고 밥 먹고 올게.
아, 집 앞에 가볍게 그냥.
그건 모르지.
어, 어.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아, 그 뭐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렇게 믿어야지.
어. 믿고 보내.
어, 그냥 어, 그래 그럼 잘 놀다 와. 잘 놀다 들어가.
음,
어, 우리 둘이 이제 뭐 만나기로 돼 있던 시간이 아니고 여자친구도 여자친구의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야.
음, 음.
그 시간에 이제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가 있다면은 나는 뭐 이제 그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내가 이제 싫은 거는 단둘이서 술을 마시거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 좀, 음,
근데 밥을 먹다가 가볍게 그냥 맥주 한 잔 하게 됐어.
음, 음,
로 갑자기 예, 되면은
반주까지는, 반주 정도까지는, 음,
반주. 근데 가볍게 먹다가 가볍게 맥주 한 잔 먹게 됐어 했는데 좀 뭐 오랜만에 만나서 2차 가서 좀 더 수다 떨다 갈게 해.
음. 거기서부터는 <laughs> 조금, 아니, 왜냐면은 나는 술을 못 먹잖아.
<laughs> 응, 응.
그러니까 뭐 술 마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술을 많이 먹으면은 이제 제정신이 아니잖아.
그치.
어, 이걸 이제 놓게 되면 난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러면은 놨는지 안 놨는지 어떻게 판단할 거며 만약에 갑자기 연락이 안 되다 갑자기 다음날 일어나서 아, 나 집 와서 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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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믿는 거야. 믿어야 되잖아.
어, 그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사람별로 좀 나뉠 것 같아. 여자친구가 술을 마셨다 하면은 먹어라 부어라 막 뒤져라 막 이러면서 마시는 스타일이어서 맨날 마실 때마다 가는 스타일이면은 거기서 커트를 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언제 어디서든 마셔도 그냥 멀쩡할 정도로 자기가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조금 마시고 들어간대. 그 정도까지는 믿을만 할 것 같아. 그러니까 평소 이제 행실에 그게 데이터잖아.
그치.
그 데이터를 갖고 난 이제 판단을 할 것 같아.
근데 데이터가 없어. 초반이야.
음.
어떻게? 그럼 믿어야지.
초반이면은
괜찮아? 만난 지 이제 한 2개월, 3개월 됐어.
어,
뭐 친구랑 단둘이 나 술 한잔 하고 올게 해.
음.
그럼 괜찮아?
초반에는 오히려 더 말을 못할 것 같은데 나는 그냥 어, 그냥 보내주고 혼자 이제 좀 고민을 좀 하겠지.
그냥 보내주고 그냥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또 우리가 또 다른 게 나는 왜 고민을 해야 되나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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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이게 뭐 MBTI랑 뭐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고민을 안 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거야.
음, 음, 음,
대신에 말이라도 이쁘게 해줄 수 있잖아. 뭐 나 갔다 올게 이게 아니라 아 뭐 어떻게 알게 된 사이인데 이렇게 해서 뭐 간단히 밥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할 것 같은데 걱정 안 해도 돼.
음, 음, 음,
집 갈 때 꼭 전화하고 걱정 안 하게 내가 노력할게. 그래놓고라도 말이라도 이쁘게 하고 나는 가는 건 오케이야.
음,
되게 무책임하잖아. 나는 얘 만나니까 너 걱정하던 말던 너 알아서 해. 약간 이런 느낌의 성향인 여자라면 나는 못 만나.
음,
그거조차 걱정을 안 끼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거고.
음,
근데 그건 나도 똑같이 해야지. 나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사실. 그러면은 단둘이 술 먹고 술 먹는 동안 연락이 없어.
음, 음.
괜찮아?
나는 근데 재밌게 놀아. 나 신경 쓰지 말고 놀아.
나도 놀 테니.
아니 아니, 난 집에서 이제 난 집에서 작업 막 이러고서 작업하고 있지.
<laughs> 나도 놀 테니 놀아라. <laughs>
아, 개 힘드네 이러면서 막 작업하고 있지. 근데 연락 없으면 아, 재밌나 보다.
어.
그래서 나 지금 신나게 또 작업하고.
아 근데 내가 사실 이런 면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지금 어쨌든 나도 내가 상처받기 싫으니까 이런 여자를 만나고 싶은 거지.
음, 음,
내가 만약에 믿음을 난 보여줘야 믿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아, 물론 이제 의심 먼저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만나다가 아무 일 없으면 사실 엄청 프리하거든.
음, 음,
근데 뭔가 딱 하나 사건이 생기는 순간부터는 또 그럴까봐 걱정을 엄청 하나 봐.
음. 그치. 그게 사람이지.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만나면서 아예 잘못을 안 할 순 없잖아.
개인 게 있으니까. 그치, 그치.
조금의 뭐 맞춰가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나는 싫어. 그래서 힘들어. 약간 좀 더 나도 여유 있게 그래 뭐 실수는 했었어도 또 이번엔 또 그러겠어 할 수 있는 여유가 나는 좀 필요한데 그게 난 좀 없어.
음, 음,
그래서 난 좀 초반에 빨리 알아서 확 오래 만나던지 뭔가 서로 안 맞음을 느껴서 빨리 헤어지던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
음, 음,
오래 만나서 그 안정감이 드는 시기 있잖아.
음, 음.
서로 진짜 패턴도 다 알고 어떤 성향인지도 알고 그 시기가 난 제일 좋아.
아, 나도.
어.
나는 초반에 다른 사람들은 막 설레고 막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한다 그러잖아.
어, 어, 어.
사실상 이거는 나는 계속 긴장을 해야 되거든. 이 사람 성향은 어떤가? 나는 이런데 이걸 맞춰주고 뭐 해야 되고 이런 걸 조심해야 되고 항상 곤두서 있어야 되잖아. 나는 이 긴장감이 되게 싫더라고. 서로 계속해서 알아가야 되고 막 이런 번거로운 과정들이 나는 좀 별로야.
음,
그래서 편한 관계가 되게 좋거든.
맞아, 맞아, 나도 그래.
예전에는 나도 집착도 많이 하고 이렇게 좀 연애를 좀 많이 했었는데 상대방이 되게 힘들어하더라고.
음, 음,
이거를 나는 나중에 좀 마인드가 좀 바뀌었지. 내비두고 이 사람 최대한 편하게 해주고 싶은 거지. 나도 편하고 싶고 그렇잖아.
음,
사실 뭘 하지 말라 그래도 할 사람은 해.
맞아.
그래서 그냥 내가 이거 안 믿으면 어떡할 건데. 내가 오히려 막 쪼을수록 이 사람은 더 엇나가고 싶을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그냥 내비두고 만약에 상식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한다.
어.
가라!
그게 돼? 돼? 근데? 나는 안 돼. 약간 그만큼 난 좋아하니까 쿨하게 가.
응, 응,
예를 들어 만나다가 헤어질 때 되게 냉정하거든.
응,
그러니까 난 좀 미련 남게 막, 아, 뭐 우리 진짜 너무 좋아는 하지만 이런 좀 안 만났어.
응, 응,
우리 그냥 그러면 서로 헤어져도 계속 미련이 남고 계속 생각나고 이래서 아예 칼같이 잘라버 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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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근데 대신에 상처받지 나 내 스스로가 상대방한테 상처 주지. 그 냉정함이 더 자질구레하게 조금의 뭐 실 같은 그런 끈을 놓지 못해서 그 마음 앓이를 더 안 하고 싶어서 더 빨리 깨끗하게 끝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응, 응.